보통 안경을 처음에 구매할 때는 디자인을 중점적으로 보는데, 안경에 관심 있어 하는 분들은 이게 어떤 재료로 만들었는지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안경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보고 싶어하는, 저희는 소의 뿔을 이용해서 혼테 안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특선 안경을 만들고 있는 유성현입니다. 제가 얼굴이랑 몸집이 좀 왜소해가지고 안경이나 옷을 고를 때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패션에 보면 비스포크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몸에 맞춘 옷을 만든다든지, 뭐 내가 원하는 디테일을 넣어가지고 만든다든지, 이런 것들이 안경에 들어간다고 하면 내가 원하는 안경을 만들 수 있고 그걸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고, 그 뒤로 어, 안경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러니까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안경 재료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소의 뿔로 안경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됐고, 소뿔로 만든 안경을 혼테라고 하는데, 무늬라든지 빛깔, 그 다음에 재료가 가지고 있는 질감, 이런 것들이 다른 뿔테가 가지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다른 깊이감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혼테를 직접 만져보고 써보고 하면서 혼이 가진 매력을 어, 느끼게 됐어요. 이 매력적인 재료로 내가 한번 안경을 만들어 보자, 그렇게 생각해서 어, 인도에서 직접 혼판을 수입해 오고 지인들에게 안경을 만들어 주기 시작했는데, 지인들이 그걸 받고 어, 이런 안경이 있었느냐, 혼테라는 거에 대해서 알게 되고 지인들이 되게 만족해하는 걸 보고 성취감을 되게 크게 느꼈어요. 이 혼테의 매력을 어떻게 하면 보다 많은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고, 그래서 특선 안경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특선 안경은 혼테처럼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들을 선별하고 그 재료가 가진 본연의 아름다움을 안경에 담아내는 브랜드입니다. 혼테는 인공적인 재료와는 달리 모든 제품이 자신만의 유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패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aging 되면서 착용자의 인상에 자연스러운 깊이감을 더해줍니다. 특선 안경의 첫 번째 시리즈인 Chapter one은 혼테가 가진 질감과 패턴을 잘 드러내기 위해 볼륨감을 강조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 Chapter one의 프레임은 볼륨감을 더했기 때문에 빛이 투과되는 정도에 따라 색상을 깊고 풍부하게 표현해줍니다. Chapter one의 다리는 편안한 착용감을 위해 가볍고 튼튼한 티타늄 다리를 썼고, 템플에 스프링 힌지를 적용해서 보다 쉽게 피팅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안경은 일상을 함께하는 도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특선 안경은 일상에서 가장 편안한 도구였으면 좋겠어요. 오랜 시간 착용해도 불편하지 않아야 되고, 썼을 때 튀지 않고 자연스럽게 인상에 녹아드는, 쓰는 사람은 당연히 편안해야 되고 보는 사람들도 편안한 그런 안경이 가장 좋은 안경이라고 생각해요.